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우리가 어머님의 사랑과 희생, 우리가 말로 어찌 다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까? 가정에서의 어머니의 그 위치, 역할은 누구도 할 수 없는 가장 귀한 역할을 하는 어머니라 생각을 합니다. 윈스턴 처칠은 말하기를 나의 생애의 가장 위대한 스승은 어머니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님은 우리의 삶에서 가장 많은 것을 가르쳐 주시고 배울 수 있는 가장, 가장 위대한 스승이다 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가정이라는 말을 들으면은 참 따뜻함을 느끼고 애정을 느끼고 그리고 참 이 세상에서 쫓기는 삶에서 안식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가정이라 생각을 우리가 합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참 따뜻한 정을 우리가 느끼게 되고 또 위로를 또 느끼게 되고 또 가정을 통해서 나의 삶이 안정을 느끼고 누리는 바로 유일한 곳, 바로 가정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제일 먼저 어떤 기관이나 조직이나 이러한 것들이 있기 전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이 바로 가정입니다. 그래서 이 가정은 인류의 삶의 기초가 될 뿐만 아니라 인류 사회의 기본 단위, 가장 기본, 인류를 떠받치고 있는 기본이 바로 이 가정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보통 부부를 소개할 때라든지 말할 때 항상 그 남편 이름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따라서 아내의 이름이, 부인의 이름이 이렇게 부르게 되는 것이 통상적인 예인데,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약간 거꾸로 아굴라와 이 브리스가의 가정을 말할 때는 뭐 거의 모두가, 거의 모든 그 기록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또 아니면 브리스가와 아굴라, 이렇게 성경에서 기록되고 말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면은 이 브리스가 자매에 대한 주님을 사랑하는 그 귀한 사랑과 또 성도들을 섬긴 그 섬김의 아름다운 삶의 모습이 바로 하나님께서 아굴라도 귀하지만은 항상 성령님께서 브리스가와 아굴라, 이렇게 브리스가를 참 섬김에 또 주님의 복음에 참 너무나 귀한 그 자매의 위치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이, 이 부부의 삶을 통해서 바로 우리도 우리의 가정을 통해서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어떻게 우리의 가정이 드려져야 될 것인가 하는 사실을 이 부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갔을 때 만난 부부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아굴라, 아굴라, 아굴라가 유대인이고 부인 아내는 브리스길라. 브리스길라는 우리가 기독 역사를 보면은 로마의 귀족 패밀리에서 자라난 그런 아주 귀족의 가정입니다. 이 유대인과 로마 귀족의 딸이 어떻게 결혼했는지는 모르지만 정말 로마에서 너무나 안락하고 평화로운 그런 삶을 살았던 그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아굴라의 이 잡이 이 천막을 만드는 그런 비즈니스를 했어요. 그리고 바울도 천막을 만드는 그런 업을, 직업을 가졌기 때문에 아, 둘이가 이렇게 같이 업종이, 업종이 같으니까 서로 만나서 아마 우리가 성경에는 클리어하게 나오진 않았지만은 바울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집에 함께 거하면서 살지 않았는가, 비즈니스를 하지 않았는가. 그러면서 고린도에서 주님의 복음을 전했던 그러한 사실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예수님에 대해서 듣게 되고 복음을, 복음에 대해서 듣게 되고, 아, 여기 보니까 십일 절에 보니까 일 년 육 개월 동안 고린도에 있으면서 매 안식일마다, 뭐 매 안식일뿐만 아니라 뭐 거의 매일 시간만 되면은 고린도 사람들에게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부부에 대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계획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우리가 때로는 참 앞이 캄캄하고 내일이 보이지 않는 그러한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의 특별한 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알 때 우리는 결코 실망하거나 좌절하거나 또 주저앉거나 하는 그런 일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볼로와, 아, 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듯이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또 우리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가 그래서 늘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 하나님, 제가 이렇게 답답하고 힘들고 뭐 그냥 때로는 막 견디기 힘든 이런 상황인데도 그때 우리가 하나님 향해서 하나님, 하나님의 어떤 계획이, 하나님의 계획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기다리고 그 계획을 따라서 순종해 나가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기 집이, 자기 집에서 복음의 중심이 되고 에베소에서든 고린도에서든 자기 집이 완전히 그냥 완전히 주님의 복음을 해서 다 헌신하고 내어놓고 누구든지 아마 이 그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집이 좀 컸, 컸던 것 같아요. 그 항상 예, 에베소에서도 바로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그 집이 집에 교회, 그, 거기서부터 교회가 시작이 되고 또 로마에서도 마찬가지. 참 이러한 우리가 이 집을 이렇게 오픈할 때 제일 힘든, 힘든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부인이 제일 힘들죠. 뭐 다 열어놓으면은 남자들이야 뭐 그냥, 그냥 이렇게 있으면 되지만은 모든 대접하고 뭐 다 뒤처리하고 해야 될 모든 어렵고 잔잔한 뭐 그런 일들 얼마나 일, 일들이 많아요.
저는 그 우리 사람 한번 한국에 한 이 주 나가는 동안에 얼마나 바쁜지, 아침 먹고 나면 점, 점, 점심 준비해야 되고, 점심 먹고 나면 저녁 준비해야 되고, 엘리자베스는 다음에 뭐 먹어 뭐 먹어 자꾸 그러고, 이야 이거 이렇게 시간이 막 꽉 차가지고 근데 어디 뭐 빈틈이 없어요. 그래서 야, 참 여자들이 일이 이렇게 뭐 드러나는 거는 드러나진 않아서 뭐 이리 했는데 진짜 이건 시간이 시간이 얼마나 많이 빼앗는지. 예. 그래서 아마 브리스길라가, 브리스길라 이 자매가 참 주의 성도들 뭐 한두 명에서 뭐, 뭐 그런가 자기 집은 없는 거죠. 성도들이 와서 자기 집에서 하나님 말씀 듣고 또 믿지 않는 사람들 초청해서 교회에서 또 자기 집에서 또 대접하면서 또 주님 복음 전하고. 그래서 아마 하나님께 성령께서 이 브리스길라의 섬김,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과 섬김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너무 그냥 너무 귀한 거기 때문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 대한 기록이 나올 때마다 브리스길라가 먼저 이렇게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그 삶을 살았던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삶이 우리들에게도 귀한 교훈과 특별히 우리 이천이십이 년 어머니 주일을 맞이하는 우리들에게 아, 참 브리스가의 또 아굴라의 그 삶이 우리에게 귀한 축복이 되고 도전이 되는 그런 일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이제 예, 오늘 말씀을 쭉 이렇게 정리하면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귀한 축복이 무엇인가? 복음을 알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 이 수억의 칠십오억의 사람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음을 전해주시고 알게 해주셨다는 것. 또 하나 더 나아가서 복음을 위해서 내가 내 시간과 재물과 나의 삶을 드리면서 이 복음을 위해 살 수 있는 이 특권을 또 하나님 주신 거예요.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또 사랑하는 성도들을 정말 사랑을 다해서 섬길 수 있는 이런 귀한 축복을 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하면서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지는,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복된 삶이 되길 주님을 축복합니다.